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윤회한 지옥도입니다. 오늘 도전편 올릴 거고요. 근데 내가 왜 이따위를 샀지? 짱세단 별로 필요가 없잖아. 그래도 모르니까. 우리와 시대다! 진짜 못하죠? 이게 유튜버의 목소리로 진짜 이상하게 나올 겁니다. 자, 터트리는 소리는 진짜로 제대로 들립니다. 만 난이도 쉬음, 난이도 쉬음. 내 걸릴 필요도 아이스 아이지. 내 걸릴 필요도 없어. 근데 올라가시 요 바로 다음 층에서 몬스터가 오길 걸 겁니다. 아, 그냥 겐지 추가할 걸 그랬나? 겐지가 류승룡 기모티가 류승룡 기모티 쓰면은 무조건 한방이라. 아이스 헤지 맞냐? 낙댐까지 곧 있으면 좋. 어씨. 아, 징지중이. 난이도 평화! 그리. 잠시 그리. 난이도 평화로움. 서바이벌. 쉬움. 바로 다음 층입니다. 아이스 에이지. 아, 벌써 많이 나왔나봐. 아, 난이도 잠시 평화로움. 좀 올라가겠습니다. 근데 이러면 너무 사기지만 너무 얻어맞으면 제 기하기 때문에. 난이도 여기서부터 쉬움. 이제 뭔가 안 끌 듯한 느낌. 아이스.
왠지 안 할 것 같더라. 아이스블럭 페잔트백 왜 안 터짐? 아래가 터졌네. 이 스크립트가 생각해보면 스크립트 오류를 맨날 까먹더라. 저희가 하는 오류 말고 다른 오류가 있습니다. 드디어 맨 아래층 아주 손쉽게 내려왔고요. 이게 할 때 어떻게 날아가냐? 몬스터가 날아가요. 주민 아니면 돼지 그런 몹들이 날아갑니다. 잡몹들이 한 삼 분 컷. 삼 분 컷입니다. 오늘은. 와, 저번에 사 분 컷 됐던 아오키지가 중규모 업데이트인가? 아씨, 죄송. 욕한 건 아닙니다. 좀 어려워가지고. 나 여러분들 재밌게 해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. 페잔트백 바이.